할렐루야. 저희들 함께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 시편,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저희는 기도에 대해서 배워가고 있습니다. 기도가 우리 삶에 어떤 유익을 주는가, 기도에는 어떤 권능이 따라오는가, 그리고 우리는 왜 그 기도가 꼭 필요한가에 대해서 배운 후에 우리는 기도와 말씀이 어떤 관계에 있는가. 그러니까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다면 기도가 성령님에 연결되어 있다. 기도가 정말 겸손에 연결되어 있다면, 어, 어, 말씀이 겸손에 연결되어 있다면 기도는 온유에 연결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과 기도에 관한 것들을 배우고 기도의 기본 개념을 배웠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어, 성도의 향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들 속에서는 영적인 향기가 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독을 품은 사람들 속에는 독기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기도라는 것은 금대접에 담겨서 하나님께 올라가는 향이라는 겁니다. 향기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우리 자신을 향하여 볼 때는 영혼의 호흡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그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악한 영들에 대해서는 기도는 강력한 힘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것, 기도를 통해서 공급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 발전소의 스위치와 같은 것이다. 불이 들어오기 위해서 전원을 연결해야 될 때에 스위치를 켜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그와 같이 스위치를 켜는 것이다. 그 외에도 기도에 대한 많은 정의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그 기도의 내용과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내일과 그리고 또 토요일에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라는 것들에 대한 방법이라면 먼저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우리는 모든 것들을 살펴볼 때에 이 육하 원칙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먼저 왜라는 데 대한 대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 신앙생활 하는가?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이 왜라는 겁니다. 예, 우리는 그 왜의 대답이 For the glory of Father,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고 할 때 우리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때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물에 접근해 갈 때, 어떤 개념에 접근해 갈 때도 항상 왜, 그리고 what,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하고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해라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무엇이든지 기도해라 라고 하는데 꼭 그 앞에 조건이 하나씩 붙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요, 내가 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는 겁니다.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는 것, 우리가 비행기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안이 어떤 곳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날라서 다른 데 갈 수 있는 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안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분명히 엘에이로 가는 비행기 안에 있으면 그 안에서 내가 까꿀로 달리든 음, 멀구나무를 서든 엘에이로 가게 돼 있다는 겁니다. 왜죠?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한다. 그러면 그 조건이 만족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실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 말씀이 기도의 제목이 된다는 뜻과 다르지 않습니다. 요한 일서에 보면요, 요한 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무엇을 구하면 정말 들으시는 줄 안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을 줄을 또한 아느니라. 예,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인데 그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반드시 들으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들으시면 반드시 우리는 그 구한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들으시는데 뭘 들으시느냐? 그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의 뜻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이루어갈 것이다 라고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구할 때도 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구하는데 그 구하는 것을 믿음으로 구해라는 겁니다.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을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데 그 뜻대로 구하는 것이 우리는 믿음으로 구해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뜻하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우리는 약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내가 이런 계획을 갖고 있다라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에 대한 반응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 생일에 정말 바비 인형을 사주겠다라는 약속 아닙니까? 부활에 대한 약속이라는 겁니다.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반응하게 돼 있다. 그러므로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데 그것을 믿고 구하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한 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요, 어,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게 될 것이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을 것이라. 왜냐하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하느님의 기뻐하는 것을 행하니까 하느님께서 내 말씀을, 내 기도를 들으시는 줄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사로여 나오라 하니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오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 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그 믿음을 가지고 그것으로 살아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럴 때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라는 겁니다. 또, 또 다른 한편에서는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데 거기에 조건이 하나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 두 사람이 합심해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이룰 것이다. 그럼 우리는 뭘 먼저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합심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예수님도 어, 이 땅을 떠나시면서 제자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이 그 유명한 예수님의 중보 기도입니다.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랑 좀 다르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요. 이 마지막 기도라는 것은 꼭 시간적인 흐름의 제일 끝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돌아가시는 어, 아버님이 이제 자녀들에게 자녀, 아, 아들을 불러서 아들아, 이게 내 마지막 부탁이다. 그러면 이제 다시는 부탁 안 하겠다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가장 중요하고 내 생에 이제 남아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중요한 부탁은 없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마지막이란 단어를 씁니다. 뭐 그 뒤에도 거기 있는 휴지 좀 주구라 이렇게 하는 거 부탁 아닙니까? 그죠? 그런 부탁을 앞으로 안 하겠다는 의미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마지막 부탁이다. 그러면 내가 정말 꼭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지막 소원과 같은 것이다 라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가서 잠깐 살펴보겠지만 이 마지막 기도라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은 겟세마네 기도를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 서술해 들어갈 때에 요한복음은 요한복음 십칠 장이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각인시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 겟세마네 기도를 빼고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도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위하여 세상에 남겨두고 가는 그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하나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십칠 장에 굉장히 중심이 되는 기도가 하나 됩니다. 그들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겠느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이 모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합심하여 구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저희는 이천삼 년에 이 엘에이에서 선교대회를 준비해 봤습니다. 선교대회를 준비한 이유가 뭐냐 하면 교회들이 너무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교협은 교협대로 둘로 나누어지고 목사회는 목사회대로 나누어지고 그러면서 서로 비난하는 성명을 세상 신문에 싣곤 하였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교회가 하나 되는데 같이 들 수 있는 깃발이 선교였기 때문에 선교대회로 모인 것이라는 겁니다. 그 기본 목적은, 기본 이유는 교회와 교회들이 정말 마음을 모으고 손을 잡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요구하는 큰 기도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처럼요, 우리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할 때도 무엇이든지 구하더라도 먼저 구할 것과 나중 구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가끔 교회 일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비즈니스가 잘 되게 해줄 것이다 라고 얘기하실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런 뜻이 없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 성경이 정말 너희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라는 것은 그런 의미의 부분은 아니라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와 의가 뭐냐라는 것부터 다시 정리를 해야지, 이 개념 정리를 해야지 이 뜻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한 가지 예로 먼저 한다면, 그러니까 의사분이 병원을 개업하면서 아, 목사님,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선교 헌금을 많이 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면 이 의사가 얼마나 악하겠습니까? 풀었으면 나쁜 놈이라라는 거예요. 야, 네가 돈을 많이 벌려면 사람들이 얼마나 아파야 되는데 그걸 나보고 기도하라라고 이야기하냐는 겁니다. body shop 하는 아저씨가 비즈니스를 body shop을 하면서 아이, 비즈니스가 잘 되게 기도하라라는 겁니다. 한 자네 비즈니스가 잘 되려면 자네 비즈니스가 잘 되려면 사고가 나야 되는데 목사가 사고 나라고 기도할 수 있냐라는 거죠. 그건 아니지 않냐. 그럼 전 어떡합니까? 라고 묻더라고요. 어느 집사님이. 사람이 아프거나 교통사고를 당하고 나면 정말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온 거다. 그때만큼 마음이 열리고 그때만큼 낮아지는 때가 언제 있겠냐는 겁니다. 그때만큼 복음이 들어가기 좋은 때가 언제 있냐는 겁니다. 아, 하나님 혹시 오늘 아파서 저희 병원에 오는 사람이 있으면 이 마음이 낮아져서 오니까 복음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면 이왕 아프면 그 병원에 가서 그 복음을 들으라 하고 보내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네가 살아가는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선교에 필요한 것이든 모든 필요한 것들이 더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우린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팬데믹으로 인하여 사람들의 마음들이 많이 낮아져 있다는 겁니다. 죽음이 코앞에 왔고 가까운 사람들이 죽어가는 모습들을, 갑자기 죽어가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나도 죽을 거라는 생각 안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해야죠. 내가 예외가 돼서 나는 아니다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때만큼 마음이 낮아지는 때가 어디 있겠냐는 거예요. 이 다음에 좋은 때가 오면 복음을 전한다고요? 아닙니다. 이번 뷰티풀 페스티벌을 놓고 전해봤는데요. 평소에 강팍하던 사람들이 많이 부드러워져 있습니다.
그런 경험들을 합니다. 평소에는 쉽게 하면 씨알도 안 먹히던 사람들이 그냥 하면서 아, 이제 많이 준비돼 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여러 번 할 수 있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구할 것과 나중 구할 것인데 하나님이 먼저 구할 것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주기도문이라는 겁니다. 오래전 주기도문을 정말 단어 하나하나, 그러니까 문장 하나하나를 뜯어가면서 우리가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먼저 구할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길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길 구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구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먼저 그 나라를 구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의라는 것도 뜻이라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뜻의라고 이야기합니다. 꼭 같은 단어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러워질 수 있도록 구하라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 이름으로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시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도요, 이렇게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가 일어나고 정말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정말 그런 역사를 이루어 주십시오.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면 뭐겠습니까? 그 영광이 예수님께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죠? 목사가 기도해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 그럼 그 영광이 목사에게 돌아간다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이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면 그 권세가 예수 이름에 있는 겁니다. 권세가 예수 이름에 있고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그 영광도 하나님께 돌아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뭘 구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뭐 혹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아니하고 메뚜기가 토산을 먹고 전염병이 이 땅을 돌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것이다. 예, 악을 떠나면서 기도해야 된다. 겸비하게 기도해야 된다. 이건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지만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내 얼굴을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길 원합니다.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얼굴이 드러나길 원합니다. 그죠? 영광이 하나님께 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겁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옛날 처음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방학이 될 때에 우리 교장 선생님이 했던 훈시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게 오래오래 마음에 남아 있었습니다. <coughs> 그때 우리 교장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제군들은 우리나라의 각처에서 왔다는 겁니다. 멀리 제주도에서 또 경상도에서 전라도에서 강원도에서 모든, 그러니까 전국 방방곡곡에서 왔는데 이제 방학을 하면 자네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꼭 명심해라는 겁니다. 가면 너는 너 한 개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가 무엇을 하고 나면, 네가 무엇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학교를 대표한다는 겁니다. 너는 그 마을에 가서 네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학교, 학교의 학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교의 이름이 네 어깨에 걸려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자면 <clears throat> 어디 가서 식사할 때 기도하고 식사 기도를 하고 밥을 먹으면 여러분 이제 그 식당의 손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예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팁을 많이 줄 것 같지 않으면 기도하지 말고 밥 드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진 않는다는 겁니다. 왜요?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행동들이 하나님의 얼굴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구할 것이냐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 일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의 얼굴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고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외에도 기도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하나하나 열거하다 보면 뭐 성경 전체를 다 이야기해야 될 겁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기를 구하라는 겁니다. 구하라, 그죠? 찾으라, 두드리라, 다 기도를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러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정말 자녀들이 구할 때에 좋은 걸 줄 거지만 내 천부께서 하물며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예? 뭐 여러 개가 있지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이마다 찾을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예, 여섯 번 반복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히브리 사람들은 같은 내용을 절대로 반복하기를 싫어합니다. 반복할 때마다 단어를 조금씩 바꿔서라도 같은 걸 중복시키지 않는 그런 문학적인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이 여섯 번을 반복시킨다라는 것은 이건 대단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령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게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또 때로는 지혜를 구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지혜가 부족하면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라는 겁니다. 지혜는 금이나 은보다 더 귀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오 초만 지혜롭게 만드시면 예, 엄청난 돈이 따라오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이 요셉을 잠깐만 지혜롭게 해도요, 바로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질 때요, 그는 감옥에서 총리가 될 수 있더라는 겁니다. 그게 지혜 아니냐는 겁니다. 너희가 그 지혜를 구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외에도 뭐 정말 이렇게 밭이 휘어졌으니 일꾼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구해라 라는 겁니다. 동역자를 구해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 가지 구하라 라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데 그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먼저 구할 것과 나중 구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구할 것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주님이 가르친 주기도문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과 우리의 죄의 문제, 하나님이 손이 짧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라는 겁니다. 죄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의 문제에 대해서 먼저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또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도록 구하라는 겁니다. 그것들을 구해갈 때에 우리의 삶이 정말 달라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귀하고 복된 아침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가 영혼의 호흡인 것처럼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구해야 할 것인지 하나님께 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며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아름다운 삶이 이어지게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